안녕하세요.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 시간입니다. 자, 지난 차수에 이어서 의사소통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어, 지난 차시에서 의사소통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언어적인 의사소통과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. 언어적인 의사소통은 말 그대로 말과 언어로 이루어졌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렇게 말과 언어로 의사소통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떤 기술이 필요한가 또 공부를 했습니다. 그리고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을 공부했습니다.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왜 중요하냐 하면, 사람은 의사소통을 할 때 말과 언어보다는 겉으로 보여지는 어, 비언어적인 부분이 더 많이 기억에 남는다는 겁니다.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었죠. 그러다 보니까 비언어적인 부분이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다. 그래서 비언어적인 부분은 뭐 눈짓, 몸짓 여러 가지 우리가 논의를 했고요. 그래서 그러한 것들도 우리가 의사소통할 때 비언어적인 부분도 눈여겨보아야 한다라고 간략하게 이야기를 했고요. 또 마지막으로 페기 크라우드가 이야기한 의사소통할 때 좋은 기술, 우리가 수업 교재 이외에 있는 내용들을 제가 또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뭐 그러한 것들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. 지난 차시에 이어서 이번 차시에도 의사소통 기술을 어, 나눌까 합니다. 지난 시간에는 어, 언어적, 비언어적인 걸 이야기했다면, 그렇다면 의사소통을 할 때 공감적으로 우리가 공감적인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한가라는 거를 이제 이번 시간에 공부하겠습니다. 먼저 어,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갈등을 해결할 수 있기 위해서는 갈등, 동의, 다리 놓기, 나 전달법과 같은 어, 우리가 내용을 알아야 되는데요. 먼저 갈등을 좀 보겠습니다. 갈등은 어, 해결점을 찾는 거죠. 우리가 의사소통을 하다 보면 뭐 의견이 잘 맞으면 너무 좋지만 의견이 잘 맞지 않았을 때 우리가 서로 좀 왜 나를 내가 이야기한 거 왜 이해를 못하지? 왜 그 상황에 대한 설명을 저 사람은 이해하지 못하지라는 서로에 대한 갈등이 생겨요. 그렇다면 갈등이 생기면 이걸로 그냥 어, 갈등이 생겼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해 라는 게 아니라, 그렇다면 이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가 중요할까? 뭐가 무엇 어떤 점을 찾아야 되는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래야 갈등이 발생했지만 갈등을 해소시키고 더 우리가 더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죠. 그런데 갈등을 우리가 그냥 내버려 둔다면 이 이야기를 꼭 다시 돌아와서 해야 되는데 이 갈등이 해결되지 않으면 결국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기가 힘들어집니다.
그리고 두 번째는 동의입니다. 동의는 어, 우리가 할, 동의할 수 있는 내용도 있고 동의할 수 없는 내용도 있죠. 그렇다면 동의, 내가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게 좀 동의하기가 어려워. 그렇다면 우리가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논박에서 내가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찾아봐야 돼요. 뭐 난 절대 할 수 없어. 뭐 이렇게 해버리면 상대를 우리가 공감할 수 없잖아요. 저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혹시 내가 공감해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게 있는가를 우리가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. 그다음에 세 번째는 다리 놓기 어, 기법이 있어요. 다리 놓기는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 듣는 게 다리 놓기입니다. 페기 클라우드도 첫 번째 얘기했죠. 그만 떠들고 들으라는 거예요. 내가 이해가 안 되고 뭔가 좀 답답해요. 그래도 일단은 들어서 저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들어보라는 거예요. 어떤 학자는 한 스물 몇 가지의 그 의사소통 기술을 쭉 나열했는데 제일 첫 번째가 무조건 들어라고요. 맨 마지막 것도 무조건 들어라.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즉, 내 얘기를 하기 전에 일단은 듣는 게 중요하다는 의미겠죠. 그리고 세 번째는 나 전달법이에요. 뒤에 가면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내, 내 감정이 어, 당신이 이런 이런 행동을 해서 나는 지금 어때? 라고 그 사실을 제시하되 그 사실이 잘못된 거를 중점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내 감정이 어떻다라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, 하는 거죠. 너, 네가 라고 하게 되면 이미 상대방이 잘못을 해, 했다 하더라도 너, 네가 잘못했어라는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얘기하기 전에.